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어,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제헌절이죠. 법을 제정한 날이기도 한데요. 오늘 말씀 키워드로 자기 행위로 자기 희망이 번창해 간다라는 십칠 번 잠언을 뽑아 보았는데요. 저는 오늘 말씀들을 상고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신앙이 없었을 때 하나님은 공의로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한 것 같아. 출발점이 달라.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리고 겪으면서 생각한 것은 하나님은 정말 공의롭고 공평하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산 주인이 많은 나무 중에 뽑아서 관리하는 나무가 있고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나무가 있다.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나무도 주인 것이라 잘 키우고자 한다. 관리하는 나무로 인하여 그 나무도 생각하고 관리한다. 그러나 모든 것을 갖춘 나무를 표상으로 대하며 늘 그 나무를 보고 기뻐하며 그 산을 산 보람을 누린다. 이 잠언을 보면 그대로는 불공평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표상을 더 기뻐하며 바라보고 관리하고 그를 기쁨으로 보면서 주위에 있는 나무들도 관리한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십오 번 잠언에서 이런 생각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 돌아온 생명들도 그마다 특이한 것을 찾는다. 그러므로 자기를 개성대로 특이하게, 웅장하게, 신비하게, 아름답게 만들어라. 만들면 월명동 같이 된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개성을 주셨고요. 특이점을 주셨습니다. 고로 각 개성, 특이점, 그리고 웅장함, 신비함, 아름다움을 개성대로 가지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만드느냐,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결국은 출발점이 다른 것 같지만 우리가 태어난 순간 모두에게 있어서 그 룰은 공정하고 공평하구나. 왜냐하면 모두가 개성체니까요. 그 안에서 서사를 이루고 사연을 이루는 것이니까요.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십삼 번 잠언처럼 주인 다음으로 기뻐하며 즐겨야 되는데 이 시기 질투한다고 했습니다. 시기 질투하는 근성을 버리고 온전히 각자의 사연 속에서 개성을 만들고 특이점을 만들고 웅장함과 신비함을 만들어서 행위를 통해 희망의 날마다 번창해 갈 수 있는 삶을 만드는 것, 이것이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유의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각자 은혜로 상고하시고요. 어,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